네, 우선 목차는 이 수업은 사실 제가 학교 수업으로 한 거는 아니고요. 부산의 앙데팡당전이라는 그 매년 있는 그 전시회가 있어요. 그래서 앙데팡당전 프로그램에서 했던 겁니다. 그래서 앙데팡당전이 어떤 건지 먼저 소개를 할 거고요. 그리고 빛과 그림자, 그림자로 말하기 그 제작 진행이 어떻게 되었는지 간단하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학생 완성작 및 소감문에 관해서 간단하게 또 안내를 하겠습니다. 우선은 앙데팡당전은 부산에서 매년 1회, 그러니까 상반기 또는 하반기에 주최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그래서 학생이 주도적으로 현장에서 직접 참여해서 그 주어진 시간 안에 처음 기획부터 시작해서 완성까지 하는 미술 축제입니다. 이 앙데팡당전의 기획 의도는 우선은 미술에 대한 친근감 및 문화예술적 감수성을 함양하기 위한 거고, 주제 중심 프로그램을 통해서 미술과 일상에 대한 예술적 공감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매년 앙데팡당전에 보면 한 5개에서 6개 정도의 프로그램을 그 각자 선생님들이 기획을 해서 우선 학교로 공문을 보내서 이제 참여할 학생들을 선발을 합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이 이 프로그램에 신청을 하면 그 같은 장소에 모여가지고 이렇게 아이디어 스케치부터 작품 완성까지, 그리고 완성이 끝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전시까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런 원스톱인 그런 전시 프로그램입니다. 네, 앙데팡당전 그 활동 사진을 보면 이렇게 지금 아이들이 활동하고 있는데요. 각각 한 5, 6개 정도 프로그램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프로그램은 학교별로 신청하기도 하고 또 개별 학생들이 신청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현장에서 어떤 레포 형성이 없이 바로 투입되는 거라서 조금 더 이제 그 약간 현장감이 조금 돋보이는 그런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거는 지금 병뚜껑을 가지고 자기들이 이제 전시 그 기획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이거는 포스트잇을 통해서 지금 작품을 만들고 있는 장면입니다. 네, 제가 기획한 수업은 빛과 그림자로, 이제 그림자로 말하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기획을 했는데, 이거는 작년 11월 14일 날 이제 토요일, 그래서 이제 3시간 정도 수업한 내용이고요. 작년에 코로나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현장에서 직접 모이지는 못하고요. 온라인 줌을 통해 가지고 각자 집에서 주어진 주제를 가지고 이제 개별 작업을 하고 또 같이 거기서 단체 작업을 한 프로그램입니다. 네, 그 5가지 프로그램을 이렇게 보면 로드뷰로 떠나는 세계미술 문화여행, 감상과 관련된 것도 있고요. 또 다양한 AR 구글 공간 드로잉 설치 미술도 있고, 또 제가 기획한 빛과 그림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 이 수업을 기획한 의도를 살펴보면 우선 작년에 이제 처음으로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굉장히 조금 제한된 일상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어떤 이미지로 보다 조금 직접적인 문자로 조금 더 공감이 가게끔 그 문자로 위로를 하고 또 빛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림자를 통해서 조금 더 감성적인 그런 아름다움을 느껴보는 게 어떨까 싶어가지고 기획을 하게 됐고요. 온라인으로 하다 보니까 우선은 아이들에게 조금 쉽게 다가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조금 쉬운 주제로 간단하게 집에서 제약 없이 빨리 만들 수 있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이 수업에 조금 아이디어를 얻었던 게 서울의 마포대교 이렇게 보면 글귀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자살 방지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이렇게 글귀가 있는데 사람들이 이 대교를 지나가면서 이렇게 많은 힘을 얻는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하루 어땠어? 사랑한다 이런 글자가 주는 이미지와는 다른 글자가 주는 그런 또 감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조금 힌트를 얻어가지고 아 그러면 문자를 가지고 조금 지친 일상을 한번 위로해보는 게 어떨까 고민을 해서 했었고, 그리고 그거를 미술이다 보니까 빛을 이용해서 조금 그림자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관찰을 하면서 하면 조금 재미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전시를 기획을 하게 됐고요.
네, 주제는 우리들의 일상에 전하는 이야기로 선정을 했어요. 그래서 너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 또는 나 자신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를 선정을 했고요. 혹시나 그럴 일은 없겠지만 <laughs> 또 혹시 비속어라든지 기타 부적절한 단어를 사용 할까봐 이제 그런 것들은 미리 이제 조금 제한을 뒀고요. 희망 메시지나 명언 같은 거 사용이 가능하고 영어나 한글 모두 다 사용 가능한다고 아이들에게 안내를 해줬습니다. 네, 그리고 개별 작품을 한 작품 만들고요. 또 단체작을 또 만들었어요. 이 단체작은 이제 그 사이즈를 정해주고 이제 그 모든 별로 의논을 해서 문구를 정해요. 그 문구를 정한 다음에 한 글자씩 각각 스케치를 하고 이제 그거를 잘라서 다시 우편으로 그거를 받아요. 우편으로 받은 다음에 전시장에서 그 글자를 모아서 이제 전시를 하는 걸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면 각각 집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글자체는 다 다르지만 또 거기에서 오는 미묘한 그런 느낌 같은 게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단체작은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시한 거는 글자 두께만 일정하게 조금 지켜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글자체라든지 음각으로 하든지 양각으로 하든지 그런 거는 따로 제한을 두지 않았습니다. 네, 이 수업을 하면서 제가 기대한 효과는 우선은 언어적 소통을 통해서 조금 아이들이 위로를 좀 많이 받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이게 커팅을 하다 보니까 또 굉장히 집중력 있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몰입감을 조금 극대화시키는 그런 효과를 얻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 빛에 따라서 그림자가 또 굉장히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를 통해서 또 감성적인 인식을 조금 느껴봤으면 좋겠고, 또 심리적인 안정이라든지 스트레스 해소가 조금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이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준비를 해야 되는 준비물은요, 커팅 매트는 이제 그 칼을 사용하다 보니까 학교에서 미리 대여를 하라고 이야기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300g 종이가 있는데 이 종이는 제가 따로 구매를 해서 개별적으로 학생들에게 전부 다 우편으로 보내줬습니다. 네, 그러면 제작 방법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이게 특별한 제작 방법이 있는 거는 아니에요. 그냥 글자를 적고, 그러니까 그 문구를 적고 그 문구를 이제 잘라내는 활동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굉장히 쉽게 좀 접근할 수 있는 작업이에요.
네, 우선 아이들한테 이제 종이를 준비를 해서 이거를 이제 벽에다가 부착을 할 거기 때문에 그 준비된 종이에서 이제 한 위에서 한 몇 센치 정도 간격을 띄워가지고 그 스케치를 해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종이 전시를 할 때 종이를 접기 위한 용도로 이렇게 띄워달라고 미리 사전에 안내를 했습니다. 이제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좌우 반전을 시켜가지고 스케치를 하고요. 네, 글자가 안에 뭐 동그라미라든지 그런 것들은 붙어 있으면 안에 게 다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안 떨어지게끔 좀 조심해 달라고 이렇게 안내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너무 얇게 하면 이제 커팅을 할 때 조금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각자 자기 개인 능력에 맞게끔 두께 조절을 하라고 이렇게 안내를 했고요. 네, 그래서 음각이든 양각이든 이런 것들은 각자 개별로 선택을 해서 제작을 하라고 했습니다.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제작 순서를 한 번 더 정리를 했고요. 네, 아이디어 스케치를 해서 각자 원하는 글씨체가 있어요. 그래서 그 글씨체를 자기가 선정을 해서 스케치를 하고 또 자기 집에서 이제 불빛을 이용해서 그림자 테스트를 하고 마지막에 우편을 통해서 다시 제가 받는 걸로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네, 제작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안내를 했고요. 우선은 그 집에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안전에 조금 유의를 많이 뒀습니다. 그래서 칼을 좀 최대한 안전하게 사용할 것을 좀 당부를 했고요. 반드시 또 커팅 매트를 쓰라고도 했습니다. 네, 그러면 활동 사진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제가 원격으로 진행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이렇게 한 50명의 정도의 아이들이 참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동일한 시간에 원격에서 만나서, 그러니까 서로 모르는 학생들이에요. 서로 모르는 학생들이 이렇게 원격에서 만나서 이제 주제를 던져주고 제작 방법을 알려줬어요. 알려주고 미리 사전에 우편을 통해서 받은 종이를 가지고 이제 각자 주어진 주제에 따라서 아이디어를 구상을 하고 스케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채팅창에 혹시 질문이 있거나 조금 어려운 점 있으면 또 채팅을 통해서 또 질의응답을 하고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들이 활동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활동에 참여한 학생들은 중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2학년까지 다양하게 참여를 해서 다양한 수준의 그런 작품들이 나왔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지금 스케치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스케치를 한 다음에 유의사항에 맞게끔 이제 또 커팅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완성작인데요. 이제 학생들이 집에서 각자 자기가 원하는 그리고 또는 듣고 싶은, 해주고 싶은 그런 문구를 생각해서 자른 완성 작품입니다. 네, 여기에 보면 이제 그 이미지까지 넣은 친구들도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고등학생 정도 되는 아이들은 이제 문자와 이미지를 같이 만든 그러니까 아이들이 좀 많았고, 이제 중학생 아이들은 이제 그 이미지 없이 그냥 글자만 이렇게 반듯하게 만든 아이들이 조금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자기가 이제 이렇게 커팅을 한 거를 이제 집 그 벽에다 대고 이제 불을 끄고 이제 빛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그림자가 되는 그런 과정을 이렇게 관찰하면서 또 사진을 바로 제가 전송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네, 이거는 지금 그 단체작 문구예요. 그래서 단체작은 아이들이 그 그룹별로 문구를 정해가지고 이제 각자 한 글자씩 맡아가지고 지금 자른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아까 두께는 3cm라고 정해줬는데요. 실제로 그렇게 두께를 지킨 아이들도 있었고 그 두께가 안 지켜진 아이들도 있었어요. 근데 그것도 원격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묘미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그 단체작 한 문구고요. 네, 이거는 이제 개인 작품입니다. 그래서 글씨체가 전부 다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힘든 일상이니까 행복하지 아프지 말고 이렇게 노래 가사를 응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작품을 만들었어요. 네. 이것도 지금 단체작 문구의 하나 일부분입니다. 네, 이 친구는 그 고등학생이었는데 글자체에서 굉장히 조금 감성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조금 디테일하게 잘 커팅을 했던 친구라서 조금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일상에 대해서 작품을 만들어줬고요. 네, 고마워라는 말을 듣고 싶었다고 이렇게 고맙다라는 문구를 가지고 작품을 만든 친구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전부 다 이제 한 3시간에 걸쳐 가지고 아이디어 스케치에서부터 작품을 만들고 이제 사진을 찍어서 제가 사진으로 다 받았어요. 그런 다음에 우편물로 이제 며칠까지 제출해달라고 이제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자기가 만든 작품을 이렇게 우편으로 다 보내준 것을 이제 따로 이제 그 전시를 하려고 지금 전시 준비하는 장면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위에 보면 각자 개별로 만든 작품들을 붙이고 또 그 단체 문구를 모아가지고 이렇게 부착을 했습니다. 네, 그 활동 그 동영상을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전시 장면입니다.
아무렇지 않게 여겼던 평범한 일상이 이제는 특별한 일상이 되었다는 것을 느낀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들의 작품을 모아가지고 따로 전시를 했고요. 그리고 또 학교에 부탁을 해서 그 소감문을 조금 받아달라고 했었어요. 네, 이거는 지금 전시 장면입니다. 네, 지금 전시 장면이고, 이렇게 그 문자랑 이미지를 같이 쓴 학생들도 있었고요. 네, 이렇게 다양한 문구를 가지고 아이들이 작품을 잘 만들어줬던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마지막에 그 단체작 문구를 모아가지고 이제 따로 전시를 한 거고요. 여기 보면 이제 글자 크기랑 또 그 센치랑 이런 것들이 다 다르지만 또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이 활동에 대해서 이제 소감문을 받았어요. 그래서 카톡이랑 또 메일을 통해 가지고 소감문을 받았는데, 이렇게 보면 이제 여기 보면 커터칼 자체를 많이 써보지 않아서 자르는 것이 힘들었지만 생각보다 재밌었다 라는 소감이 있었고, 그다음에 처음에 이제 그림자를 통해서 입체적으로 전달하고자 하는 말을 표현한 것이 신기해서 참여했는데 글자 맞추는 거랑 두꺼운 종이를 자르는 게 조금 힘들었대요. 그런데 이제 또 사람들에게 힘을 주는 그런 언어인 만큼 보람차고 또 빨리 이 상황을 이겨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소감문을 보내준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아이들이 처음에는 조금 많이 힘들었는데 다 하고 나서 그림자를 통해서 또 그 작품을 보니까 굉장히 뿌듯하다는 그런 의견이 조금 대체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소감문을 제가 따로 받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을 이제 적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그 교육청에서 이제 그 신청을 받아가지고 이제 학교로 이제 그 보내줬는데 그 예시를 이렇게 제가 보면 예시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교육청 주최 그 온라인 참여형 학생 주도 앙데팡당전 참가해서 이제 각자 어떤 문구를 생각을 해서 개성적인 글씨체로 종이를 커팅을 했고, 그 커팅된 문구를 빛을 통해서 또 제시함으로써 기존의 아름다움과는 다른 새로운 미적 경험을 창출해낼 수 있었다. 그리고 문자가 주는 또 소통의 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전달 매체를 통해서 어떻게 이렇게 변하게 되는지, 미적 감각이 변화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다. 이런 식으로 세부 능력 특기사항을 조금 적어줬습니다. 네, 제 수업 발표는 이제 여기까지고요. 네, 이거를 통해 가지고 아이들에게 이미지 말고도 이렇게 문자가 주는 그런 감동이 있는 걸 같았거든요. 그리고 또 되게 쉽게 원격 수업에서 조금 활용할 수 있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조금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혹시 <laughs> 질문 있으신 분은 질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네, 그러면 차후에 혹시 질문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패들렛을 통해 가지고 올려주시면 제가 보고 나중에 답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치기 한 5분 정도 남았는데요. 늦은 시간까지 또 이렇게 퇴근도 안 하시고 이렇게 수업 나눔 사례를 모두 다 들어주신 모든 선생님들께 정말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오늘 멋지게 발표해 주신 이도진 선생님, 박기덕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마치기 5분 전인데요. <laughs> 먼저 마쳐도 되겠죠? <laughs> 그래서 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은 4일차 또 수업이 또 재미난 수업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금요일까지 모두 다 조금 더 힘을 내셔가지고 수업 사례 나눔 발표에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수업 사례 발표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